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사장하는 남자 미사남입니다. 여러분은 올해 어떤 목표를 생각하고 계시나요? 여러분은 또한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제가 생각하는 정답은요, 누구나 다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다 입니다. 만약 구체적인 목표와 실천이 있다면요. 그래서 오늘은 성공을 희망하시는 여러분들께 그동안 제가 미국 글로벌 회사의 임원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활용하였던 상위 1%가 실행하고 있는 스마트 목표 설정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을 통해서요, 그동안 미뤄왔던 여러분의 꿈, 올해는 꼭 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목표 설정을 위한 스마트 5가지는요. S, specific, 구체적인 목표, M, measurable, 측정 가능한 목표, A, achievable, 달성 가능한 목표, 그리고 R, relevant, 연관성 있는 목표, T, time bound, 마감 기한 있는 목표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specific, 네, 구체적인 목표인데요. 목표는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더 구체적일수록 좋은데요. 예를 들면 건강에 대한 목표를 설정할 때 올해는 건강한 한 해가 되겠다라는 목표보다는요, 탄산음료 대신 물을 마시겠다. 올해 건강을 위해서 커피 대신 티를 마시겠다. 올해 건강을 위해서 피트니스 센터에 일주일에 3번 가겠다. 이렇게 구체적인 목표가 설정되어야 동기부여도 되고요, 실행할 수 있게 됩니다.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두 번째, measurable, 측정 가능한 목표인데요. 목표는 측정이 가능해야 합니다. 정확히 원하는 목표를 수치화시켜야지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나는 건강한 삶을 위해서 다이어트 또는 운동을 통해서 살을 빼겠다 라는 목표보다는요, 수치화된 측정 가능한 목표로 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올해 1년 동안 몸무게를 70kg에서 60kg으로 감량하겠다. 또는 일주일에 3번 월수금 저녁 6시에 피트니스 센터에서 1시간 동안 운동을 하겠다. 이렇게 목표 달성을 위해서 측정 가능한 수치화된 목표를 설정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세 번째, achievable, 네, 달성 가능한 목표인데요. 목표가 너무 쉬워도 안 되겠지만 너무 높아 달성이 어렵다면 금방 포기하게 되겠죠.
네, 그래서 어느 정도 현실성 있는, 현실적으로 달성이 가능한 목표 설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통해서 30kg를 빼겠다라는 현실적으로 달성이 어려운 목표보다는요, 매달 다이어트를 통해서 1kg씩 감량해 보겠다라는 이런 현실적으로 달성 가능한 목표 설정이 중요하고요. 또는 나는 올해 100억 이상의 부자가 되겠다라기보다는 현재 수익에서 30% 증가시키겠다, 또는 새로운 비즈니스 땡땡의 런칭을 통해서 매월 100만 원 이상의 추가 수익을 창출하겠다와 같이 현실적으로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네 번째, relevant, 관련성 있는 목표인데요. 목표는 업무 또는 개인과 연관성이 있어야 하는데요. 여기에도 왜 이 목표를 달성해야 하는지 정확한 목표 달성 이유가 있으면 더욱 좋습니다. 나는 최소한 한 달에 1억 원의 수익을 내는 부자가 되겠다라는 목표가 있다면요. 여기에 왜 부자가 돼야 하는지 그 이유가 있으면 목표 달성이 더욱 수월하겠죠. 예를 들면 financial freedom, 즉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매년 다른 국가를 여행하기 위해서, 맛난한 음식을 가격을 보지 않고 마음껏 먹기 위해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50살에 조기 은퇴해서 편안한 노후를 맞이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자가 되고자 하는 명확한 이유가 있으면요, motivation이 생기고요, 달성을 위해서 더욱 열심히 노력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타임 바운드, 즉 마감 기한이 있는 목표인데요. 목표 달성을 위해서 타임라인, 즉 마감 기한을 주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왜 학교 다닐 때 시험 하루 전에 엄청 집중해서 공부하듯이 마감 기한을 정해놓고 설정하면은요, 그 기간 안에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목표를 효율적으로 달성할 수 있습니다. 나는 건강한 삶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하겠다라는 그런 목표가 있다면요, 몸무게를 1년 동안, 즉 시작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마감 기한을 설정하고요. 매월 1kg씩 감량하고 연간 12kg을 감량하겠다라고 마감 기한을 정해놓고 진행하시면 효율적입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스마트 목표 기법을 통해서 굉장히 구체적인 계획이 짜졌죠? 네, 여러분 이제 목표를 어떻게 짜야 하는지 자신감이 좀 생기셨나요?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스마트 목표 기법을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계획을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소중합니다. 더 이상 미룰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꿈을 결과로 만들어낼 때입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미사남은 올해도 여러분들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You can do it. Have a great day.